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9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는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우리가 늘 감사한 것은 바울의 말씀 그대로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 있을 때, 그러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지요. 우리가 그 사랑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거룩한 희생과 죽으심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미국의 선교사들이 알래스카에서 선교를 할 때 초창기에 그곳의 에스키모인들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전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전했다 그래요. 예수님은 착한 사냥꾼 같다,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왜 예수님을 착한 사냥꾼에 비유했냐면 그 당시 에스키모인들이 곰을 사냥할 때 알래스카 곰이 거대하고 크잖아요. 그 곰을 사냥할 때 어떻게 하냐면 한 사람의 희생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그 곰이 있는 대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곰을 화나게 해요. 곰을 화나게 해서 곰이 자리를 들고 이렇게 서게 되면 이 가슴이 보이잖아요. 그때 그 가슴에 창을 던지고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곰이 상처를 입고 그가 치명상을 입고 그 곰이 그렇게 그냥 화가 나서 그 사람을 덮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이 희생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 곰을 잡게 되는 그런 사냥의 방식들을 그 당시에 많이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착한 사냥꾼 한 사람이 자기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듯이 예수님은 그러한 거룩한 희생을 했다 하는 것을 그렇게 소개한 거죠. 우리가 마지막에 진수와 진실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늘 그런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꼭 마지막 때가 다라고 말할 수도 없겠지만 마지막 때 진실이 드러나고 마지막 때 그 진수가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이 마지막 장면들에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끝까지 하셨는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진리가 무엇인지, 참 믿음의 길이 무엇인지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장면들에 있었던 일 가운데 일부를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는 어떤 사건이 등장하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행하셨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다른 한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예수님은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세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그 사람들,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하시잖아요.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그것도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에게 해를 끼치는 그 원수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용서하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우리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 예수님은 그 십자가상에 달려서 그 고통의 순간, 그 아픔의 순간, 그 고난의 순간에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일을 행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메시아고 구원자이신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이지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끝까지 보여주신 위대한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이 39절 이하에 등장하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 곁에 두 행악자가 함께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두 사람의 반응은 아주 상반되게 나오지요. 그중 한 사람, 어느 쪽인지는 성경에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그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 사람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어요. 자기도 지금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도 그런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는 자기 죄에 대한 뉘우침도 없고 예수님을 조롱할 뿐만 아니라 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사실은 알지도 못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여기 39절에 등장합니다. 그와 반대되는 상반된 모습으로 등장하는 다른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 40절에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냐. 그래서 그 달린 그 사람을 책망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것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다. 우리는 마땅히 받아야 될 벌을 받는다. 무언가 잘못한 게 있고 그것에 합당한 벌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지금까지 행한 모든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그 예수님은 죄가 없다는 거지요. 예수님은 죄 때문에 뭔가를 행악해서 무언가 어떤 잘못을 저질러서 죄를 저질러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러한 분이 아니다. 이것을 선포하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42절에 이렇게 예수님께 부탁하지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어떻게 하십니까? 그 영혼을 구원하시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자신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셨잖아요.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잖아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잖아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 상에서도 한 영혼을 구원하세요. 이게 예수님의 메시아의 사역이고 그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보내면서 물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이라 우리가 거룩하고 경건하고 절제하고 이러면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성별되게 보내는 것 정말 중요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 보여주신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닮아가야 되고 따라가야 되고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사랑하고 용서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사랑과 용서가 나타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끝까지 그렇게 보여주신 그 고통의 자리에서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행해주시고 나타내주신 그 사랑, 그 용서, 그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 그 한 영혼을 구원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 행해야 될 게 뭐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정말 그 마지막 순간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모습, 그것이 일생 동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었고 예수님의 사역과 활동의 정점과 같은 모습이 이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러한 주님을 닮은 모습이 좀 나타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용서하는 모습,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온 영혼이 주를 바라보고 그 영혼이 주를 알게 되고 그 영혼이 구원받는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의 그 닮은 모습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또한 십자가상에서 행하셨던 또 다른 말씀이 여기에 등장하는데, 그 이전에 44절부터 등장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 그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44절에 보면 제6시쯤 되어, 우리식으로 따지면 정오를 얘기합니다. 정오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됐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시기 직전에 이 상황이 아주 이상한 기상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사건이 심상치 않은 사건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줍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합니다. 이 사건은 그냥 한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임을 당하는 처형을 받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온 우주적인 차원의 사건이었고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주적인 변화와 새 창조가 이루어지는 사건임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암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45절에 보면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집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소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지요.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이렇게 그 성막으로 이렇게 그 휘장이 이렇게 막고 있는데 약 25m 되는 그러한 그 커튼 같은 휘장이 이렇게 막고 있어요. 그것이 찢어지게 됐다는 것. 그러니까 이 지성소에는 1년에 한 차례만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만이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데, 그 휘장이 찢어져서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게 됐다는 거예요. 인간과 하나님을 막고 있던 장막이 허물어졌다는 것이고, 이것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라는 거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게 됐다는 것이고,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지요. 달리 말하면 이제 더 이상 성전이 필요 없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만남의 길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하여 열려지게 됐다는 겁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우리에게 열려지게 됐다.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온 놀라운 변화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46절에 보면 십자가상에서 하신 또 말씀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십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운명하시지요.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세요. 생명의 주인, 생명의 소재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믿고 맡기고 내 영혼을 의뢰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나의 삶에서 내가 일생 살아가면서 그리고 마지막 내 생의 순간까지 내가 신뢰하고 의지하고 붙들고 살아가야 될 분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시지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운명하십니다. 그리고 47절에 보면 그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로마의 백부장이 등장을 하게 되지요. 이 백부장이 이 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어떻게 이제 행하고, 그리고 어떤 말씀들을 하시고, 또한 어떻게 그 일을 담당하시고, 또 어떤 기상이변이 벌어지고, 뭐 이런 다양한 일들을 다 목격한 이 백부장이 어떻게 하냐면 참 이상한 반응을 보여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은 정령 의인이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 된 일을 다 본 다음에 그 로마의 백부장이 그의 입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이분은 정말 의인이었다. 죄가 없는 분이었다는 거지요. 죄가 없는 그분으로 예수님께서 의인으로 돌아가셨다는 것을 그가 그의 입으로 고백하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큰 것이나 위대한 것, 좋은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긴 쉬워요. 그렇죠? 내가 무언가를 성취했거나 어떤 것을 많은 것을 이루거나 그런 게 큰 것이 드러날 때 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선포하고 고백하는 거, 그것은 참 쉽습니다.
작은 사건들 혹은 여러분 실패한 것 같이 보이는 것 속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 가운데서 찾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이 백부장의 모습 가운데 참 귀하게 보여지는 모습은 뭐냐 하면 예수님이 의인이었다 하는 위대한 고백도 그에게 참 귀한 모습이고요. 또한 그의 모습 속에서 참 귀하게 보이는 건 뭐냐 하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실패한 사건 같은 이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자꾸 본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는지를 보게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게 돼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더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소개된 누가복음 23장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주님을 쫓아 그분과 함께 새로운 삶에 들어가는 사람이 제자다. 누가 제자냐? 십자가 그 길을 가신 주님을 따라서 나도 그렇게 십자가의 길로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제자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행하고 말씀하셨던 모습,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습, 그 위대한 그 모습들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 살아가고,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새로운 삶의 길이 열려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대속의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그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묵상하며 우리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참 믿음 가운데 세우는 거룩한 금요일, 이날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메시아의 위대함, 그 주님의 그 거룩하고 위대한 신앙의 모습 우리가 함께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위대한 거룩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묵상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서 닮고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 그러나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도 잃어버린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 위대한 일을 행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아프고 고통스러운 그 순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침묵, 하나님이 버리신 것 같은 그 고통의 순간을 보내시면서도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그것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 예수님을 닮은 용서와 사랑, 그리고 한 영혼을 사랑하고 구원하는 그 구원의 열정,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모습, 이것을 우리가 더 깊이 닮아가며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주와 동행하는 발걸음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참 제자의 삶, 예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온전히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사순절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때 특별히 우리가 작정하고 결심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때를 열어주신 것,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은혜가 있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이들, 주님을 바라보는 이들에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저들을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며 저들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특별히 오늘도 이 돈암동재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그 은혜를 묵상합니다. 아버지 손을 갑니다. 우리를 주셨던 그 사랑, 은혜의 길로 나아가시는 아버지 그 주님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